부터 마태복음 몇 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의 메시아를 바라보는 겁니다. 신약 성경은 오신 메시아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구약 시대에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구원의 조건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에 그 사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추구해야 될 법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대한민국 헌법이라고 하는 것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이거는 세상 사람들이 지키며 살아가는 법입니다. 자, 우리도 어찌할 수 없이 육신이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법을 지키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 나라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는 이 땅이고 또 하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도 법이 있듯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도 법이 있습니다. 어떤 법이요? 하나님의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뭐냐? 오실 메시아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겁니다. 구약 시대에 율법으로 구원받지 않습니다. 오실 메시아를 바라봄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만약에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다 그러면 구약시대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대한 믿음의 인물들 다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구원관을 우리가 확실히 심어야 됩니다. 구약시대에는 오실 메시아를 바라봄으로 구원을 받고, 신약시대에는 그러면요, 오신 메시아를 바라봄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성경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마태복음을 기록하신 마태는 직업이 세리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세리라고 하는 것은 세금을 걷어내서 로마 당국에 바치는 사람입니다. 오늘날에도 그 세무서에 취직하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렇죠? 정말 힘든 직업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에 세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구하기 힘든 직장이거든요. 근데 이 세리 직업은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이 다 뭐하는 사람인가 하면은 못된 놈, 그 세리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 왜 그러느냐? 이 세리들이 소위 말해서 그 세금을 만 원만 받아내야 되는데, 그래서 로마에다 바쳐야 되는데 만 오천 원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만 원은 로마에다 바치고 오천 원은 자기가 착복을 하는 겁니다.
삭개오도 어떤 사람이었죠? 세리입니다. 그래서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무슨 고백을 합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 토색한 것이 있다면 뭐 어쩌고 저쩌고 하잖아요. 그, 그래서 다섯 배로 갚겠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세리 노릇을 하면서 많이 받아낸 것을 내가 다시 갚아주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그 세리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사람을 예수님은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제자를 살펴볼 때에 이 세상에는 내가 똑똑하다, 내가 저 사람보다 잘났다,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일을 잘할 수 있다, 이런 사람을 뽑아달라고 그럽니다. 그렇죠? 국회의원 선거 때 그러잖아요. 내가 상대방보다 더 많이 배웠고 더 똑똑하고 더 일을 잘하고 어, 내가 더 행정, 행정의 능력이 있고 그런 것들을 주장합니다. 자, 이 세상은 그런 사람들 뽑아서 씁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사람들 뽑아서 쓰지 않습니다. 왜 그런 사람들 뽑아서 쓰지 않습니까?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자기가 잘난 것을 의지하고 일을 하잖아요. 그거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들어 쓰셔요? 이렇게 문제투성이를 들어 쓰십니다. 자, 이 문제투성이를 들어 쓴다라고 하는 것은 그는 자기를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누구만 의지합니까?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자, 사역자는 그래서 어떤 사람이냐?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역자는 어떤 누구보다도 교인들보다 많이 배운 사람이 아닙니다. 사역자는 교인들보다 똑똑한 사람이 아닙니다. 뭐 사역자는 목사뿐만이 아니고 뭐 교사도 마찬가지고 찬양단도 마찬가지고 사역자는 그 어떤 누구보다 뭔가를 잘해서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의지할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주의 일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합니다. 자, 마태는 마태복음을 쓰면서 이 마태복음을 누구에게 보내고 싶었는가 하면은 유대인들에게 보내고 싶었습니다. 왜 유대인들에게 보내고 싶었느냐? 유대인들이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를 않는 겁니다. 마태는 너무너무 슬펐습니다. 왜 슬픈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 가장 먼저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누굽니까, 여러분? 가족이죠. 가족이죠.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도 예수 믿고 나서 미쳐가지고 어, 우리 부모님에게, 우리 가족에게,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그렇게 술 먹고 놀았던 우리 친구들에게, 친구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어, 이놈이 갑자기 갑자기 몇 달 안 보이더니 갑자기 이놈이 바뀌어가지고 막 뭐 예수 믿으라 어쩌라 저쩌라 하면서 편지를 받으니까 놀랬죠. 얼마 전까지 자기들하고 술 먹고 같이 놀고 그랬는데 갑자기 몇 달 동안 안 보이더니 그 사이에 예수 믿고 예수 믿으라고. 사람이 딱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왜 그러는 겁니까? 너무 안타깝거든요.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런데 바울도 그랬지만 마태도 너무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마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에는 구약 성경이 많이 등장합니다. 왜 구약 성경이 많이 등장하는가 하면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는 그 유대인들에게 어필을 하려다 보니까 구약 성경이 이렇게 되지 않았느냐. 그 구약 성경에 예언된 그 말씀이 예언된 그 메시아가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이야 라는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많이 이용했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전반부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재밌어요. 일반적인 족보가, 일반적인 족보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족보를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인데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이 족보에 누가 등장하는가 하면은 여성들이 등장합니다. 여성들. 그러면 그렇게 무슨 여성들이 등장하는 것이 어, 뭐 그렇게 대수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리 문화에서 지금 이십일 세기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그러나 그 시대에 여성들이 족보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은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왜 기가 막힐 노릇이냐? 그 시대의 여성들은 법적인 권리를 갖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은 재판정에서 증언할 그런 자격도 없습니다. 또 여성들은 뭔가 하면 재산을 분할받는 그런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으로 태어나면 여성으로 태어났다는 것 자체만으로 그냥 불쌍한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세상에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저는 여자들을 보면서 참 남자로 태어나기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결정할 수는 없지만 남자들은, 남자들도 물론, 물론 고생하죠. 물론 남자들도 고생하는데 뭐 밖에서 일하고 집에 뭐 이렇게 고생하죠. 근데 요즘 시대에 여자들도 다 일하잖아요. 그렇죠? 여자들도 다 일하잖아요. 자, 일하지 않는 여성들은 예, 신수가 좋은 겁니다. 김수현 집사님. 신수가 좋은 거예요. 신랑 잘 만난 거예요. 다 일합니다. 저희 교회도, 우리 교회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을 하지 않는 한, 어, 네다섯 명 그 여집사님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성경 공부를 매주 했거든요. 근데 전부 다 지금 일합니다. 전부 다 일해요. 전부 다 일을 해요. 제가 우리 사모를 봐도 참 남자로 태어나기 잘했다 싶어요. 그 식사 준비하고 그거 끝나면 또 설거지하고 그, 그런 거 보면 정말 그거, 그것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해야 되잖아요. 언제까지요? 영감 죽을 때까지. 그러니 얼마나 징글징글 하겠어요. 그것도 은퇴하면 이제 이 목사가요, 거의 집에서 새끼를 다 먹잖아요. 그래 얼마나 징글징글 하겠어요. 회사 다닌 사람들이야 직장에서 먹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은퇴하면, 퇴직하면 그때 이제 삼식이가 되지만 목사는 결혼해서부터 삼식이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징글징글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설거지를 해주는 거예요. 삼식이 소리 안 들으려고. 근데 그 시대에는 완전히 여자라고 하는 인생은 진짜 여자의 일생입니다. 여자의 일생. 근데 여기에 이 여인들이 어떤 여인들인가 하면은 순수 유대인의 혈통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그 혈통을 굉장히 따집니다. 혈통을. 그래서 순수 유대인이 아닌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굉장히 무시합니다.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 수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을 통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막 세계 각처로 이렇게 흩어져서 살면서 다른 민족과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피가 섞였다고 굉장히 유대인들이 우습게 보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하고는 예수님 오실 때 상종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배경을 알면 좋습니다. 상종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여인들이 다 누구냐? 유대인들도 아닌 이방인들입니다. 여러분, 이방인들을 우리는 생각할 때에 아, 우리도 예수 믿고 하나님 믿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니까 굉장히, 저도 그래요. 굉장히 저 사람들이 친숙하게 느껴지죠. 마치 옆집 사촌간처럼 느껴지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전쟁을 하고 있지만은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생각할 때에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뭘로 생각을 해요? 돼지, 개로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선민사상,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선택받았다고 하는, 그리고 이방인들은 개, 돼지 취급을 합니다. 그들 사고방식이 그게 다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족보에 하나님께서 그것도 이방인들을 집어넣고, 그것도 뭐예요? 이 사람들의 삶이 일반적인 삶이 아닙니다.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은 어떤 여인입니까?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해 못할 여인입니다. 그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라합은 기생이고 룻은 뭐예요? 그야말로 이방인이었고 천대시하는 우리아의 아내는 간음하고 재혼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기 신랑을 죽인 사람하고 재혼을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기 신랑을 죽인 사람하고 재혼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와 같은 여인들을 하나님께서 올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게 묵상하면서 그 의미를 찾아야 됩니다. 누구든지 과거가 있는 사람 자기 족보에 올리고 싶지 않습니다. 자기 이력서에 넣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계보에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 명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남녀의 장벽이 무너진 겁니다. 이방인들의 족보에 등장함으로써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민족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지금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보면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나를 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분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성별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죄가 가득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바라봐야 됩니다. 근데 아주 특이한 거 십일 절에 뭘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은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리라. 이 바벨론 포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의 왕국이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남유다죠, 정확히는 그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망해버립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육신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이것이 뭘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끝난 것이 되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틀린 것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런 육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다윗의 왕국을 통해서 영원할 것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계속 왕, 이 세상의 왕권이 유지된다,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그 다윗의 그 왕권의 흐름이 누구로 지금 나타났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족보를 보면은 다윗의 혈통으로서 나왔거든요. 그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제 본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계보에서 다른, 그, 다른 자녀들은 아주 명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부부 관계에서 태어난 것을, 부부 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자식들은 다 육체적인 부부 관계를 통해서 태어났습니다. 그것을 이제 예수님과 이제 비교해서 이제 성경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그럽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럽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그러면서 십팔 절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나더니 그럽니다. 자, 모든 사람들은 육체적 관계를 통해서 태어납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그 형제들까지도 다 예수, 그 육체적 관계를 통해서 태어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육체적 관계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육체적 관계가 아닌 성령으로 잉태되었느냐? 죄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자, 우리가 이제 우리 장로교 전통 교리에서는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아담과 하와의 죄를 가지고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왜 아담과 하와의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걸 유전이라고 그러죠. 하여튼 나는 둘 중에 하나는 닮은 거예요. 그러면 그 둘 중에 하나는 닮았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밥맛이 닮은 것도 있고 둘 중에 하나를 닮았다는 것은 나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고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요, 아주 아주 막 삶을 막 너무 형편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뭐 막 노숙자들도 보게 되고, 막 가난한 사람들도 보게 되고, 막 우리는 저런 사람들 보고 보면은 그러잖아요. 아니, 조금만 저걸 바꾸면 이렇게 좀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그러는데 왜 안 고치지 그러잖아요, 우리는.
안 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뇌가 그렇게 생겨먹어서 그래요. 그게 그렇게 생겨먹었다니까요. 사람 여러분 고칠 수 없다는 말은 뇌가 그렇게 생겨먹었기 때문에 절대로 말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절대로 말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신학을 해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학부로 사회복지과를 했거든요. 신학을 해도 마찬가지고 제가 그 한남대도 대학원 과정을 하는데요. 상담학 조금 가서 들었는데 뭘 하느냐? 다 뭘 배우는가 하면 사회복지를 하는데 사회, 어떻게 하면은 이 사회복지를 잘하고 사회를 위해서 헌신할까 이거 배우면 되잖아요. 근데 뭘 배운지 아세요? 뇌구조를 배웁니다. 뇌구조. 뇌구조 배웁니다. 아니 왜 이게 사회복지가 왜 뇌구조를 배워요? 자, 사람을 이해해야 되잖아요. 사람. 그렇죠. 목회도 사람을 이해해야 되잖아요. 사람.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가 맨날 사람 향해서 손가락질합니다. 사람 향해서. 사람이 이해가 돼야 뭐예요? 서로 뭐가 되는 거예요? 네, 서로 감동이 되는 거예요. 서로 이해가 되고. 예수님이 성령으로 태어났다라고 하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는 육체적인 관계가 아니라 성령으로 태어났다라고 하는 사실인데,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마리아와 요셉이 결혼하기 전에 잉태가 되어버렸다는 것인데 약혼을 했다는 거예요. 약혼식은 우리나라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문화가 이스라엘 문화하고 비슷한 것이 많아요. 약혼식을 하고 그 약혼식은 뭐예요? 한 달 뒤가 됐든 육 개월 뒤가 됐든 일 년 뒤가 됐든 우리가 결혼하자라고 하는 의미로서 뭐 간편, 간단하게 식사를 하든지 뭐 보통 그런 약혼식을 하잖아요. 지금 그런 상태예요. 그런데 내가 결혼할 여자가 약혼식까지 했는데 임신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그 여자를 데려오겠습니까? 파혼하겠습니까? 당연히 파혼하죠. 당연히 파혼하죠. 근데 성경에 보면 참 요셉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에요. 그 창세기 요셉이 아니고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의로운 사람이라 조용히 끊고자 하여. 보통의 사람들은요, 그저 남의 허물이 보이면 그저 이야기하고 싶어집니다. 이 사람이 불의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불의한 사람이에요. 왜 사람들이 큰 교회 가려고 하는지 아세요? 내 사생활 드러나기 싫어서 그래요. 특별히 요즘 시대는 더 그래요. 여러분, 요즘 시대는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사십 년 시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시대가 완전히 달라요. 사실 등록카드에 뭐 막, 뭐 관, 뭐 부모, 뭔 관계, 관계 쓰는 거 많잖아요. 그거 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기 이름만 쓰면 돼요. 전화번호하고.
네. 근데 교회 오면 사생활을 알려고 해요. 사생활을. 그리고 막 무슨 일이 있으면 막 그 사생활을 막 캐려고 해요. 캐려고. 그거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거 하지 말아야 돼요. 교회가. 그게 제일 교회에 못된 거예요. 그게. 사생활 알아가지고 뭐 하려고 하죠? 기도는 무슨 뭐, 뭔 기도예요? 그 말이고 사생활 알면 뭐예요? 그냥 씹어먹으려고 그러죠. 그거 하지 마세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세요. 그냥. 여러분, 여러분들도 목사한테 여러분의 사생활을 다 이야기하지 마세요. 이야기하면요, 제가 무슨 설교를 하면 저거 내가 목사한테 이야기했더니 저거 나들으라고 한 소리야, 그렇게 됐습니다. 그냥 목사가 그냥 모르는 게 좋습니다. 사생활을. 모르는 게 좋아요. 너무 사생활을요, 목, 목사한테 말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요, 나중에 교회 떠납니다. 왜 떠나요? 내 사생활을 다 알고 있거든. 근데 자꾸 설교가 이상하게 예전에는 그렇게 안 들렸는데 자꾸만 나들으라고 한 소리처럼 들리거든. 그래서 너무 여러분 사생활 이야기하려고 하지 마세요. 너무 이야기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공, 보편적으로 나눌 수 있는 기도 제목 같은 거, 보편적인 거, 그런 것들 나누세요. 자, 근데 요셉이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지 조용히 끊고자 해요. 할렐루야. 그래서요, 교회는 이 입을 조심해야 돼요. 항상 입. 그냥 남의 이야기 하지 마세요. 남의 이야기. 남의 이야기 하지 마세요. 남이 어떻게 했다고 해서 그 이야기도 하지 마세요. 어쨌다더라 그 이야기도 하지 마세요. 그게 사람을 살리는 길입니다. 우리가 남의 허물이, 허물이 보여가지고 이야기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교회 못 다닙니다. 예수 믿고 못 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큰 교회 가려고 하는 것은 왜 그런 거예요? 그냥 조용히 예배만 드리고 조용히 나오려고 하는 거죠. 간섭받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그날 밤 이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뭐라 합니까? 요셉아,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 자, 꿈은 여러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꿈은 구약시대 때부터 많이 나타나거든요, 성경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방법이에요. 천사를 통해서, 꿈을 통해서. 대부분 무슨 환상을 봤다, 환상을 통해서, 이거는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꿈을 통해서. 근데 모든 꿈이 하나님의 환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개꿈이 많습니다, 여러분. <laughs> 개꿈이 많아요. 그 꿈에 관한 책을 읽어보세요. 항상 개꿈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지만 우리 속에 저 밑에 잠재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꿈에 나타나요. 우리는 생각하기에 우리는 생각을 안 하고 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꿈에 나타나서 이상한 짓을 해요. 그런 거 있죠. 네. 그게 왜 그러는 거예요? 내 저 인간의 그 밑바닥에 그런 것이 있는 거예요. 내가 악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어찌할 수 없는 나예요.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꿈에 그냥 그런 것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냥 막 누구를 죽인다든지. 평소에는 내가 누구를 죽이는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막 그게 꿈에, 꿈에서 막 내가 누구를 죽이고 있는 거예요. 죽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내 인간 본연의 그 밑바닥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누구예요? 살인자예요. 가인인 거예요, 내가. 그게 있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네 마음속에 있는 그것이 죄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살인, 미워하는 것도 살인, 간음, 생각만 하는 것도 간음. 모든 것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거예요. 속에 있는 거. 누구는 있고 누구는 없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내 속에 있는 거죠. 내 속에 있는 거. 자, 요셉이 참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사람 같으면 아무리 꿈에 하나님의 천사가 내게 나타나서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불안해하지 말아라. 그래도 아이고 하나님, 하나님이 뭔가 모르시는데요. 이건 제가 결정하겠습니까? 제가 처리할 테니까 하나님은 기다리세요. 그럴 겁니다. 근데 요셉은 달랐어요. 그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할렐루야. 쉬운 게 아닙니다. 남이 데려와, 데려, 남이 데려오니까 쉽겠지 생각하면 안 돼요. 정작 내 일이 돼보세요. 내 일. 뭐든지. 그래서 성경을 여러분 내가 그 속에 들어가서 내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내가 되어야 돼요. 그 인물이 내가 되어봐야 돼요. 그러면 행동하기 쉬운 일이 아니죠. 자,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그 구약에서 예언된, 특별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 예언된 그 말씀이 지금 성취되고 있는 거야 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바로 임마누엘, 그러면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아멘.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역사가 지금 시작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마태, 마태가 지금 마태복음을 통해서 누구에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간절하게 예, 유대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이 데리고 옵니다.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너무너무 수치스러운 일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순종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마태복음 이 일 장은 단순히 사람들의 족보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성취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사랑은 그 어떠한 것도 막을 수 없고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어떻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저 감사함으로 나, 나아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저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한 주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무엇입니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그 몸부림이 있어야 합니다. 그 몸부림쳐도 되지 않는 나를 발견하면서 우리는 누구를 붙들 수밖에 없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